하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하린이는 디즈니월드 잉글리시에 간대요. 응? 완전 맛있어요. 소떡소떡. 음. 예쁘지?
죄송하지만 혹시 해안번호
짜잔.
그러면은 이거 그러면 어머니한테 뽀뽀 한번.
음.
빨리 뽀뽀.
신발 벗고 하린이. 짜잔! 예쁘다.
How is everybody today?
하린이 이거 넣어줄까?
How is everyone?
하린이 이름 넣어줄게.
Happy? Ooh, me too. Everyone say, I'm happy.
I'm happy.
Everyone say, Christmas.
산타클로스 할아버지 만나니까 어때? 좋아? 싫어? 산타클로스 할아버지.
Hello there. Hello, I'm Santa. What's your name?
우리 크리스마스 트리 만들어보자.
그렇지.
Very good. Oh, oh, oh. Thank you for your help. Thank you.
이모가 줬어요.
하린이 이거 좋아?
마우스 이모. 예삐.
찍어, 눌러. 대박. 됐다.
니. 꾹.
이거 뭘 거야?
어떤 거 먹을 거야? 어, 감사합니다.
이거 뭘 거야?
가자, 하린아. 하린아, 여기 샀어. 자, 이거 가져가서 먹자.
한진이 먹고 엄마 먹고 개쿠 개쿠
그래.
여기 있다.
딸기 개쿠 엄마 먹고 딸기 개쿠 아빠 먹고 하 딸기 개쿠 한이 먹고
좋은 생각. 음.
딸기 개쿠요.
한번 열어볼게요.
어차피 나가야 되는데.
음. 진짜 살 잘했다. 이게 만 원이야. 전주에 들어왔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다.
엄마 이거 빨리 사야지.
뜨거지? 엄마가 먹어줄까? 그럼 누가 먹어?
왜 오래
응? 응? 찌그러졌어, 찌그러졌어.
엄마, 엄마, 이건 뭐야?
네. 근데 안에가 진짜 알차다. 뭔가 바삭바삭해.
안 바삭해, 안 바삭.
안 바삭해?
바삭해,
바삭해, 안 바삭해?
바삭해. 나도, 또, 나도, 또.
하인아 뭐라고?
이렇게 너무.